안녕하세요. 미국 IT반 8기 연수생 서경원입니다. K-Move 프로그램 5문5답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1. K-Move 스쿨을 어떻게 지원하시게 되었나요? 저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해외 취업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대학교 4학년 휴학 중 K-Move 프로그램 안내 문자를 받고 고등학교 시절 막연하게 꿈꿨던 해외 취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2. 내가 생각하는 K-Move 스쿨의 특장점은? 첫 번째, 비용. 학교 지원과 많은 제도들의 도움을 받아 비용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비자 수속비만 해도 혼자 준비하면 약 700에서 800만 원이 들지만 저는 340만 원만 지출하여 많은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취업 준비 지원. 기초어학, 영문 포트폴리오, 자격증 취득, 잡 매칭, 인터뷰 연습 등 다양한 지원 덕분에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취업도 어려운 상황에서 학교의 서포트 덕분에 준비 과정이 훨씬 수월했습니다. 세 번째, 안전. K-Move 스쿨은 고용노동부와 학교 지원을 받아 해외 인턴 생활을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든든한 백그라운드 덕분에 언제든지 추가 지원을 받아 불안 없이 해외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3. 인턴십을 준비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과 극복 방법은? 영어는 저에게 가장 큰 도전이었습니다. 학교에서 영어는 배웠지만 따로 speaking 학원이나 토익 공부는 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문 포트폴리오 작성, 영문 인터뷰, 미국에서의 소통을 해야 했습니다. 휴학 중 영어 공부에 집중하며 매일 화상 영어와 단어 암기, 영어 신문 읽기를 통해 실력을 쌓았습니다. 비록 늦은 시작이었지만 지금부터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도전했고 그 결과 미국에서의 1년 인턴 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4. 미국에서의 생활은 어땠나요? 제가 있던 회사는 다른 회사들에 비해 인턴들이 많았기 때문에 인턴들끼리의 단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덕분에 자주 함께 여행을 가고 평일에는 회사가 끝난 후에 저녁 외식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혼자였다면 힘들고 외로웠을 2024년이었겠지만 다양한 인턴 친구들을 만나면서 정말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5. 인턴십 종료 후의 계획은? 저는 다시 출국하여 현재 유럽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인턴 경험을 통해 적성에 맞지 않는 일을 확신하게 되었지만 1년 동안 한국 사회에서의 강박과 틀을 벗어나 제 자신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직 완벽한 답은 아니지만 1년 동안 도출한 답을 바탕으로 새로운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항상 실패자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믿고 새로운 미래를 그리고 있으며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늦었다는 이유로 도망치지 않고 도전하며 제 자신을 믿고 계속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낯선 땅에서 만난 인연들과 경험이 저를 채웠듯 새로운 선택과 도전을 하는 당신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며 많은 경험으로 자신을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당신의 내일을 밝혀줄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IT 8기 서경원 연수생이었습니다.